그러니까 사실 그 전국체전이 아까도 좀 얘기를 드렸지만 이제 그 중계를 하더라도 몇 종목밖에 좀 안 해가지고 사실 이게 선수분들도 이게 사실 경기를 못 보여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저희가 가서 찍었어요.
못 보겠습니다.
한번 좀 보시죠. 일단 좀 한번 경기 모습을 자 보시죠.
네. 일단 한번 보시죠. 네.
자, 전국체전 예, 우리 씨름 예, 남자부 예, 태백급 경기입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박정우 선수.
자, 우리 그 예, 박정우 선수가 첫 예선전. 아, 예, 참 정말 요즘 그 씨름의 인기가 좀 그 날로 예, 높아져가고 있습니다.
네.
아, 전국체전에서 오랜만에 또 씨름 경기 자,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상대 선수가 이제 부산 선수인가 봐요.
자, 1차전입니다. 예, 1차전. 자, 씨름.
야, 저 근육이.
자, 지금 그 양 선수. 자, 시작했습니다. 자, 박정우 이제 먼저 들리는데, 아, 판. 자, 일단 최정경 선수가 첫 판을 따갑니다. 아, 좀 아쉽습니다. 자, 그러나 뭐 굉장히 이 빠른 시간 안에 딱, 자, 두 번째 판이죠. 자, 시작합니다. 자, 이번 판 꼭 이겨야 됩니다. 아, 자, 이겼습니다.
이겼다.
자, 박정우 1대1. 청사빠 박정우 1대1을 만듭니다.
야, 진짜 한순간에.
아, 이게 운동을 참 이게 많이 한 게 벌써 이게 나타나죠.
진짜 그 부상인가요?
아, 눈에 모래가 들어가.
아, 모래가,
아, 예. <laughs> 아니, 자기야. 그 누가 봐도 눈에 모래 들어간 건데.
그렇습니까? 네, 미안합니다.
예. 자, 3차 세 번째 판입니다. 자, 세 번째 판. 자, 이 경기를 이겨야 8강에 올라갑니다.
아, 자, 든다!
자, 먼저 들었어요.
들어!
자, 들배지기 주특기죠. 자, 돌리나요? 자, 아, 자, 그래 방어를 하는데요. 아, 저때 못 돌렸어요. 자, 턱걸이. 아, 지금 수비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청사파 박정호. 자, 아! 자, 이렇게 해서 2대1로 예, 우리 홍사빠 예, 선수가 올라갑니다. 아, 근데 좀 아쉽네요.
됐죠?
좀 아쉬워요.
네, 아쉬워요.
자, 다음은 우리 황찬섭 선수 경기 16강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아, 이렇게.
아, 몸을 이게 삿발 잡을 때는 몸을 낮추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
사실 삿바만 잡아도 느낌이 온다고 하던데요.
자, 삿바 싸움에서 상당히 모든 것들이 또 많이 좀 예, 좌우가 된다는 얘기를 좀 들었는데요. 자, 이제 몸을 일으킵니다.
야.
자, 진짜 어깨 싸움이라고 하죠. 이제 어깨 싸움을 좀 들어가는 겁니다.
네네.
자, 아, 어!
아, 진짜, 오! 아! 아!
야, 아쉽네요.
아, 아쉽네요. 아, 회심의 뒤집기를 시도했는데, 아!
야, 근데 손희찬 선수. 예. 아, 저 진짜 아쉽네요.
야, 이거 간발의 차로 끝나는구나, 경기가.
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기면은 4강 준결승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. 자, 갑니다. 먼저 드나요? 자, 들배지기 주특기인데요. 자, 돌리나요? 아, 되치기를 당합니다. 아.